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 QCY T5 제가 다시 구매를 해서 어, 요거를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일단 원래는 제가 사용을 했던 게 QCY T1, 그 다음에 어, QCY T5도 잠깐 썼, 었고 그 다음에 에어팟 프로 쓰다가 이제 에어팟 프로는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드렸어요. 네, QCY T5하고. 그래서 이제 당분간 그냥 에이케이지 번들 이어폰 쓰고 있다가 유선 이어폰이 너무 불편해서 다시 한번 어, QCY T5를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 저번에 구매했었던 거하고는 다른 게 일단 가격이 좀 많이 내렸어요. 지금은 어, 큐텐 사이트에서 구매하면 어, 배송비 포함해도 이제 이만 원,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만 원이면 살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더 저렴해진 것 같고요. 원래는 한 삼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인기 많을 때는. 근데 이만 원에 이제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전에 샀었던 그 제품하고 다르게 이제 판매자가 그 메모리 폼 팁을 같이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긴가민가 해서 한번 같이 사봤는데, 이 메모리 폼 팁은 이제 이천오백 원 추가를 하면 주는 건데, 이 메모리 폼 팁을 바꾸니까 사운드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원래 기존에 QCY T5에 들어있던 그 폼 팁이 어, 이어 팁이 딱딱하고 좀 귀가 아팠다면은 메모리 폼 팁으로 바꾸니까 확실히 어, 귀가 좀 더 착용감이 좋고 음질이 좀 더 좋아진 느낌이었어요. 네. 지금 이 메모리 폼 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귀 안에 딱 들어가서 놓으면은 자동으로 얘가 펼, 펼쳐지면서 어, 차음성이 좀 더 좋아지고, 어, 제가 듣기로는 뭐 저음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좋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구매하신다면은 어, T5 사용하시는 분들은 폼 팁을 한번 바꿔보시는, 메모리 폼 팁으로 바꿔보시는 게 어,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이거는 되게 싸구려 메모리 폼 팁인데, 어, 좋은 메모리 폼 팁은 뭐 이만 원까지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뭐 이만 원까지 제가 투자할 생각은 없, 없기 때문에 어, 싸구려라도 기존의 QCY T5의 그 폼 팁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자기 귀 모양에 맞게끔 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음, 지금 배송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에 어, 큐텐에서 지금 이제 메모리 폼 팁 총 여섯 개, 그리고 이 케이스, 뭐 케이스 잘 쓸 것 같진 않지만 안 주는 것보다 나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본체하고 그 다음 뭐 케이블 이런 것들 다 해서 주더라고요. 네네. 원래 제가 일전에 구매했었을 때는 그냥 요거, 요거 하나만 왔었는데, 어, 이거랑 다 들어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QCY T5 구매 생각이 있으시면 어, 요거까지 다 주는 데에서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큐텐 사이트에서 QCY T5 치면은 제일 상단에 나와요. 이제 제일 상단에 나오는 거기에서 구매를 하시면 어, 요거까지 같이 살 수가 있으니까 메모리폼 팁은 구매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확실히 진짜 이만 원짜리 무선 이어폰인데 어, 만족감이 훨씬 만족감이 좋습니다. 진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음악을 많이 듣는 편이 아니라서 이 정도로도 충분해서 네, 요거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